동석의 광숙을 좋아하는 마음이 이번에 신라주조의 막걸리 사건까지 해결하게 되는데요. 독수리5형제를 부탁해 27회 예고에서 동석은 독고탁을 만나 기자회견을 해서 피해 입은 독수리 술도가의 사과 방송을 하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동석의 말에 거절할 명분도 없고 신라주조로 인해 독수리 술도가가 피해 입은 것은 사실이기에 따르는 것 같아요. 장미애 또한 세리를 위해서도 한 회장이 시키는 대로 하라고 하죠. 그러나 사과 방송을 한다고 해서 독고탁에 대한 동석의 마음을 바꿀 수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사과는 당연한 것이고 독고탁이란 사람이 어떤 사람이란 것을 알게 된 이상 사돈이 된다는 것이 골치 아픈 것 같은데요. 결의도 독고세리와 결혼을 못할 것을 알면서 밀어붙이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아무리 장미애가 찾아와 혼자만의 생각이라 우겨도 본인의 마음이 중요하지 엄마의 마음이 중요한 건 아니죠. 장미애는 독고탁의 독수리 술도가이를 알게 되면서 욕심 좀 그만 부리라고 했지만 자신도 욕심 부리는 것은 똑같은데요. 회장 아들이기에 결혼시키려 하고 강수도 보미와 잘되게 하려고 했죠. 자기가 낳은 아들과 딸을 다 LX호텔과 사돈은 맺으려 하는 것도 욕심 아닌가요? 이번 독수리 술도가의 일로 전무가 뒤집었었지만 나중에는 독고탁이 사주한 것이라는 것이 밝혀지게 되면서 신라주조는 망할 것 같아요. 망하게 되면서 독고탁과 장미애는 벌을 받을 것이고 세리는 범수와 이어질 것으로 예측해봅니다. 결국 범수까지 찾아간 장미애는 지난날을 사과하며 자기 딸이 세리라며 범수를 놀라게 했죠. 이제 와서 사과한다고요? 여지껏 죄책감 없이 잘 살지 않았나요? 세리가 나중에 과거의 부모가 독수리 술도가의 한지까지 알게 되면 그 충격을 감당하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범수와는 아무 상관이 없는데 찾아온 것은 자신의 딸이니 안 될 걸 보여주려는 것으로 밖에 생각이 안 듭니다. 범수는 장미애와 독고탁이 공금횡령에 야간 도주한 것을 아버지는 강수 때문에 신고를 하지 않았다고 말을 합니다. 강수가 장미애의 아들이란 사실을 알고 있었고 장미애는 놀라며 세리에게는 비밀로 해달라고 하는데요. 범수는 장미애의 딸이라 더욱 엮이지 않으려 할 것이고 독고탁과 장미애 사이에 어떻게 독고세리 같은 딸이 나온 거냐는 범수의 말이 와닿네요. 한편 장광주로 인해 미수금도 못 받고 은행 대출도 연장이 안 되자 광숙은 화가 나 신라주조를 찾아간다는 얘기를 동석은 듣게 됩니다. 광숙이 걱정되어 뒤따라오게 되는데요. 독고탁을 찾아와 막걸리를 뿌리며 실력이 없으면 노력하라며 정정당당하게 경쟁하자고 하는데요. 막걸리를 뒤집어 쓴 독고탁은 광숙을 끌어내라고 하자 동석이 뒤쫓아오면서 피해 입은 사람에게 이렇게 대우를 하냐며 데리고 나오죠. 광숙이 어려울 때마다 동석은 나타나 도와주고 이제는 광숙을 위해 발벗고 나선 듯 보입니다. 독고탁의 뻔뻔함에 광숙은 화가 나지만 동석이 자신의 편이라는 말에 눈물을 흘리며 든든함을 느낀 것 같습니다.
동석은 이번 일을 생각하다 독고탁이 광숙을 꽃뱀이라고 험담한 것이 자신의 호텔에 납품을 못 받아서 그렇게 말한 것을 알았죠. 그리고 뒤에서 광숙을 돕기 위해 뉴스의 경쟁업체의 사주를 받아 거짓 영상을 찍었다는 것을 내보내며 자신의 호텔에서는 장광주를 계속 납품받을 거라는 사실도 홍보를 한다고 합니다. 그 사실을 광숙에게 얘기하기 위해 전화를 했지만 광숙 엄마가 받고 감기 몸살로 약을 먹고 누웠다는 말에 안쓰러워하며 한우와 과일 세트를 선물로 보내게 되죠. 광숙은 동석에게 전화를 했고 주는 것은 내가 할 테니 마 대표는 받기만 하라며 전화를 끊었죠. 자신이 생각해도 멋있는 말이라며 혼자 웃는 동석이 또 한 번 웃음 짓게 합니다. 어떻게든 빨리 해결을 해주려는 동석은 독고탁과 만나기로 하고 신라주조를 찾아오는데 마침 광숙이 1인 시위를 벌이고 있었는데요. 동석은 광숙에게 자신이 독고탁을 사과하게 할 거니까 그만하라고 합니다. 광숙이 왜 그러시냐고 물었고 동석은 자신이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구경거리가 되는 것이 싫다고 하죠. 광숙은 제가요? 하면서 혹시 회장님 저 좋아하시냐 물었고 동석은 마 대표를 좋아한다고 하며 광숙을 당황하게 만들었습니다. 마침내 동석은 광숙에게 좋아한다는 고백을 했네요. 광숙은 동석의 고백에 내가 무슨 말을 들은 거지? 하며 혼란스러워합니다. 예고에서도 동석은 자신의 마음을 전달하면서 광숙을 또 당황하게 하고 마지막에 동석의 말을 들은 후 고심하던 독고탁은 기자회견에 나가게 됩니다. 독고탁은 밑에 있는 부하 직원의 잘못이라며 자신이 대신 사과한다고 하겠지요. 기자회견을 하는 독고탁을 TV에서 보는 광숙과 술도가 사람들, 특히 광숙은 제대로 사과를 하는지 지켜보는데요. 독고탁은 자기 발등을 자기가 찍었네요. 회사 이미지도 타격이 입을 것이고 동석에게도 찍혔으니 더 이상 장광주의 못된 짓을 하지 못할 것 같아요. 동석으로 인해 독수리 술도가는 위기를 면할 것 같고 사과 방송으로 인해 장광주는 제자리를 찾게 될 것 같습니다.